안녕하십니까. 뉴스1 강원TV 노정은입니다. 북한 선수들의 올림픽 참여로 평화올림픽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남북공동응원단 운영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신 이선경 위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번에 그 북한 선수들이 평창 동계올림픽에 참여를 했고요. 남북 공동응원단 운영위원장을 맡게 됐습니다. 이선경입니다.
네, 그동안 북한팀 참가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을 것 같은데 북측 참여에 대한 입장은 어떠신가요?
북의 참여로 인해서 평창올림픽이 이렇게 안전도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올림픽 기간에는 이렇게 정쟁을 중단하고 또 평화로운 분위기에서 올림픽이 이루어질 수 있는 최소한의 환경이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남북공동응원단이 2일 출범했죠. 응원단은 어떤 것인지 구체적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이번에는 북에서도 230명의 그 응원단이 우리 한국에 내려오시고요. 내일 이제 도착을 하죠. 그리고 우리는 그 남쪽의 그 청소년들, 실향민들, 종교인들, 또 일반 시민들을 포함해서 전체 연인원 760명의 응원단을 꾸렸습니다. 남북 공동응원단은 북측 경기, 북한 선수들이 참여하는 북측의 경기와 또 이번에 어렵게 남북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을 구성하게 됐는데 5차례의 단일팀 경기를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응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북 공동응원단의 이름으로 북한 선수도 응원하고 또 단일팀도 응원하는 그러한 응원단이 되겠습니다.
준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준비하시면서 특별히 신경 쓰고 있는 게 있으시다면 어떤 거죠?
일단 너무 많은 그 시민들이 이 응원단에 참여해 주시겠다고 전화 문의가 이제 쇄도하고요. 그렇지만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그 좌석은 한정되어 있고, 그래서 지금 응원을 경기장 밖에서도 해야 되지 않냐 이러한 고민도 좀 있고요.
네네.
이렇게 생각보다 참여 열기가 대단히 높다. 이런 게 이제 그 좋은 징조이면서도 다 받을 수 없으니까 이러한 이제 어려움이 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외신들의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2일날 출범식 때도 뭐 일본에서도 많이 오셨고요.
네.
이렇게 외신의 그 관심이 많은 것은 아무래도 이 평창 올림픽도 그 관심이 있지만 이후에 이제 한반도의 평화의 문제라든지 긴장을 어떻게 해소해야 되나 이러한 데도 외국의 관심이 많지 않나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방금 좌석도 한정돼 있고 밖에서 준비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좌석은 얼마나 되나요?
저희가 5차례 이루어지는 그 여자 남북 단일팀은 당초에는 매 경기당 30에서 40명의 훈련된 그 응원단이 들어갈 계획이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6차례 용평에서 열리는 설상 경기는 한 경기당 100명의 응원단을 저희가 이렇게 조직해서 응원하러 이제 들어가는 거로 저희가 설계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이제 현장 상황은 100% 장담할 수가 없어서 걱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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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까지 모집된 응원단은 몇 명이나 되나요?
지금 1차로 저희가 소화할 수 있는 인원은 760명이기 때문에 그 인원은 다 거의 차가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럼 그 이후에 모집되는 인원들은 밖에서 할 수도 있다는 건가요?
아마도 밖에서 하거나 아니면 남북 공동응원단을 지원하는 시민응원단 형태로 또 이렇게 다양하게 운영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네. 어떤 식으로 응원이 진행이 될지도 궁금해요.
일단 저희는 이제 한반도 기가 그려진 칼라 유니폼을 저희는 이렇게 단체 응원복을 착용할 계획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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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그 한반도기 수기를 가지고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제 응원을 할 거고요.
네. 네.
그리고 그 모자나 그다음에 이게 워머이죠.
네. 네, 네.
이런 것으로도, 그리고 이제 올림픽 경기별로 이렇게 매뉴얼이 그 응원하는 이렇게 관중들 매뉴얼이 다 다릅니다. 이렇게 소리를 내서도 안 되고 북이나 뭐 장구 이런 거는 경기장 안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손짓으로 할 수 있는 거, 몸짓으로 할 수 있는 거 외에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여건에서 최대한의 그 응원의 열기가 우리 선수들한테 전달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저희가 준비했고 아마 현장에서 펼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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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생각이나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좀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일단 그 북한으로 봤을 때는 여기는 좀 남쪽은 좀 낯선 지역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경기는 선수들의 기량이 절반이고 나머지는 이제 응원의 분위기거든요.
네.
현장의 분위기.
그래서 우리는 북한 선수들이 기량을 이렇게 마음껏 뽐내야 된다.
네.
위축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낯설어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는 없애야 되겠다. 이게 저희 또 응원단의 역할이고 임무이기도 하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북한 선수들 또 어렵게 단일팀을 이룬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들이 좋은 환경, 아주 관중들의 열화와 같은 지지 속에서 그 시너지를, 기운을 얻고 에너지를 얻어서 진짜 이렇게 기량을 120% 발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환경을 조성하는 것, 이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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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남북 관계가 개선되는 그 다리 역할을 또 하실 것 같은데 어떤 노력이 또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지난해까지 말폭탄이 이제 주고받은 거죠, 말폭탄을.
네. 네네.
그리고 올림픽의 목표는 스포츠를 통한 그 인류의 평화, 분쟁의 그 소멸, 중단, 이게 이제 올림픽의 정신입니다.
네. 네.
이 정신을 평창에서 잘 구현해야 되겠다. 비록 우리에게 주어진 석 달간의 평화 기간이 있죠. 임시적인 평화 기간인데 올림픽을 잘 치러서 이 세 달 동안 주어진 이 평화로운 분위기를 지속적으로 끌고 나가야 하겠다. 이런 게 저희 그 응원 단원들의 눈빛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창을 잘해서
네. 네.
평화로 가자. 말씀하신 대로 징검다리도 놔야 되고 디딤돌도 놔야 된다.
네. 네.
그래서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의 분위기나 대립과 갈등의 분위기가 있어서는 안 되겠다.
네. 네.
그러니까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들자.
네.
이거를 전 세계에 발신도 하고 또 우리 국민들이 또 마음도 모으고 또 남북 선수들이 마음도 모으고 이러면은 이후에도 좀 평화정책에 기여하지 않을까 이러한 판단이 있습니다.
남북 공동응원단은 올림픽이 끝나고서는 이제 해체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또 계획이 있으시다면.
일단 저희는 25일까지 이제 동계올림픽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내달에는 또 패럴림픽이 있습니다. 장애인 올림픽이 있고, 장애인 올림픽에도 북의 응원단이 130명이 평창에 오게 됩니다.
네. 네.
이때도 저희가 공동 응원단 활동을 그 장애인 올림픽 때도 할 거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응원단의 절반은 강원도 분들, 또 절반은 강원도 이외의 지역에서 참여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그 응원단에 참여했던 도민들을 중심으로 평화로운 강원도를 만드는 일에도 나서야 되겠다.
네.
예를 들면 그 베를린처럼, 베를린은 이제 동서로 분단된 도시였고요.
네. 그렇죠. 네.
강원도는 또 남북이 분단되어 있는 경계 지역이고 분단 도시입니다. 또 저희는 이를 기화로 남북의 강원도가 만나고 교류하고 화해를 하고, 그리고 이제 금강산도 좀 열렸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렇게 통일의 한반도를 선도하는 그러한 지역으로 강원도가 좀 나서야 되겠다, 이러한 결의도 있고요.
네.
그래서 하여간 한반도에서 강원도가 차지하는 지정학적 위치도 대단히 중요하고, 그리고 평창을 통해서 평화를 만드는 그러한 그 선도적인 지역으로 강원도를 자리매김하는 것, 이것도 저희의 숙제이고 저희의 이제 저희가 해야 될 일이라고 봅니다.
네. 평화라는 것이 굉장히 좋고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거긴 하지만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잖아요. 지금 공동응원단을 준비하시면서 어려운 점이 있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오랜 기간을 두고 차근차근 준비한 게 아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려운 여건에서 북도 참여하고 또 응원단도 이제 급히 만들어지는 바람에 많은 국민들하고 함께하지 못하는 게 이제 좀 아쉬운 게 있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그 응원으로 평화를 만들어야 된다. 우리는 평화의 사도이기도 하고 이런 그 책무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또 공감도 같이 이렇게 불러일으켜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주 신중하게 그리고 치우침이 없이 오직 그 선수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시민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는 이번에 우리는 하나다. 그리고 코리아 힘내라. 코리아 이겨라. 이러한 구호로 그 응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역할이 또 평화를 만드는데 커다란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거고요. 많은 지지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남북 공동응원단이 앞으로 평화올림픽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성공적인 올림픽을 위해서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남북공동응원단 이선경 운영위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